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지금 뭘 하고 있나요? 화면의 그림을 보고 있나요? 화면의 그림은 무슨 그림일까요? 그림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까요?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고 풍경의 분위기는 어떤 것 같나요? 처음부터 질문이 너무 많았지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그림은 1880년대에 프랑스에서 활동하였던 조르주 쇠라라는 화가의 그림이에요. 우리가 알던 유명한 화가들의 그림과 조금 다른 점이 느껴지지 않나요? 어린이 친구들이 자세히 관찰해 볼까요? 맞아요. 이 그림은 선과 면으로 그려진 것이 아니라 점을 찍어서 그려진 그림이에요. 쇠라의 그림을 가까이에서 살펴보면 이렇게 점이 찍혀 있답니다. 점을 찍어서 그림을 그릴 수 있다니 신기하지요? 가까이에서 보면 그저 점들이 가득 찍혀 있을 뿐인데 멀리서 보면 형태와 색이 보여요. 이 화가의 다른 그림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점들이 모여서 이렇게 재밌는 그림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방법을 점묘법이라고 불러요. 잠시 그림을 살펴볼까요? 쇠라는 아주 긴 미술사에서 처음으로 그림에 사용되는 색을 과학적으로 접근하였답니다. 서로 여러 가지 색들을 찍어서 새로운 색을 만들어냈어요. 노란색과 빨간색 물감을 주황색이 되도록 섞지 않고 이렇게 점을 찍어서 수천 수만 개의 점이 되면 주황색으로 보인다는 것을 쇠라는 알게 되었답니다. 점을 찍어서 그림을 그리려면 정말 많은 시간들이 걸리겠지요. 그럼 우리가 처음 살펴보았던 쇠라의 그랑자트섬의 일요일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려 완성하였을까요? 무려 2년 동안 쉬지 않고 쇠라는 작품에 매진하였다고 해요. 정말 굉장한 열정과 집념이지요? 수많은 점을 찍어서 강변에 앉아서 쉬고 있는 사람들, 따뜻한 햇살과 시원해 보이는 나무 그늘, 부모님과 아이들, 함께 산책 나온 반려동물들을 그려낸 것이 몹시 대단해 보여요. 어? 그림 속에 원숭이도 있어요.
그리고 쇠라는 프랑스 파리 센강에 있는 그랑자트 섬을 사랑하였나 봐요. 그랑자트 섬의 아름다운 풍경을 많이 그리고 남겼답니다. 아쉽게도 10년 정도밖에 안 되는 짧은 작품 활동 시기였지만 내가 살던 곳의 아름다움과 느껴지는 많은 즐거움들을 작품으로 그린 쇠라는 참 행복한 화가였을 것 같아요. 오늘 새로운 그림 기법을 도입해서 아름다운 작품을 남긴 조르주 쇠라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뭔가 다른 방법으로 미술 활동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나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화가의 재미있는 그림 이야기를 가지고 올게요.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안녕!